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하늘을 닮은 꽃 플럼바고 정말로 꽃대 많습니다. 이 아이들 꽃대 모두 다 이 아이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다 꽃대랍니다. 그리고 란타나도 오늘 이렇게 판매 들어가고요. 모두 하나 둘 있는 아이들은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이 솔채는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꽃 주문하시면 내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꽃이 하나 둘 있는 아이들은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박스 찾기 또한 가능하십니다. 2024년 7월 7일 일요일 오후 방송입니다. 010-6284-8558번으로 꽃 좀 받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4,000원이랍니다. 도서지역은 7,000원이랍니다. 플럼바고입니다. 플럼바고 하늘을 닮은 꽃, 우리 꽃님들이 키우는 방법에 따라서 이 아이들은 1년 내내 꽃을 본다고도 말씀해 주시는 플럼바고랍니다. 꽃대 정말로 많습니다. 플럼바고 모든 꽃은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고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란타나입니다. 란타나 솔채입니다. 솔채 이 아이 하나 있습니다. 4,000원이랍니다. 형광스킨입니다. 형광스킨 이렇게 있는 아이 형광스킨 얘들 6,000원입니다. 형광스킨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무늬스킨이랍니다. 이 아이들은 11,000원인데요. 무늬스킨 이 아이들은 11,000원인데 무늬스킨 이 아이들 8,000원입니다. 그리고 또 다이너마이트 배롱나무, 다이너마이트 배롱나무입니다. 다이너마이트 배롱나무 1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싹소롬이랍니다. 하얀 꽃이 나풀나풀 나비처럼 달리는 싹소롬, 하얀 꽃이 나풀나풀 달리는 싹소롬 3,000원이랍니다. 하얀 꽃이 나풀나풀 달리는 싹소롬 3,000원입니다. 그리고 버킨입니다. 버킨 처음부터 할인 들어갔습니다. 버킨 10,000원이랍니다. 버킨 이 아이들 아주 큽니다. 버킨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옐로우 엔젤입니다. 지피식물로 매우 좋군 아주 노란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지피식물로 세력도 아주 좋은 옐로우 엔젤 지피식물 7,000원이랍니다. 알로카시아입니다. 하트 알로카시아, 이렇게 하트로 되어 있는 알로카시아, 하트로 되어 있는 알로카시아 이 아이들 하트 알로카시아 10,000원이랍니다. 진핑크 숫잔대랍니다. 진핑크 숫잔대 얘들 9,000원이랍니다. 진핑크 숫잔대 코르델리네랍니다. 코르델리네 이 아이들 8,000원이랍니다. 코르델리네 8,000원. 파키라입니다. 파키라 이렇게 애목대로 잡아져 있는 파키라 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안시리움입니다. 안시리움 이 아이들 안시리움 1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글로시니아입니다. 글로시니아 이렇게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글로시니아 이 아이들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체리 <laughs> 아나나스 이 아이들 체리 아나나스 13,000원입니다. 그리고 산초 향기 있는 산초랍니다. 잎장도 작고 귀여운 산초 이 아이들 14,000원이랍니다. 글로시니아입니다. 글로시니아 예목대로 잡아져 있는 글로시니아 이 아이들 글로시니아 이렇게 예목대로 잡아져 있습니다. 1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신품 아디아텀, 신품 아디아텀입니다. 신품 아디아텀 8,000원이랍니다. 수박페페 <laughs> 수박페페입니다. 수박페페 안전 큰 분 수박페페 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코브라가 이렇게 지금 하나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laughs> 15,000원입니다. 코브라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닐라 수국입니다. 바닐라 수국 이 아이들 5대씩 있는 바닐라 수국 26,000원인데 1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차이니스 자스민 정말로 향기 좋고 꽃 많이 달리는 차이니스 자스민 14,000원입니다. 그리고 아펠란트라입니다. 아펠란트라 이렇게 있는 아펠란트라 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아이트핑크 셀릭스, 아이트핑크 셀릭스 10,000원이랍니다. 녹보수 공기정화식물 녹보수입니다. 공기정화식물 녹보수 11,000원입니다. 그리고 버터플라이입니다. 버터플라이 이렇게 되어 있는 대버터플라이 14,000원입니다. 그리고 핑크 테두리 수국, 핑크 테두리 수국 꽃대 정말로 많습니다. 핑크 테두리 수국 60,000원인데요. 이 아이들 얘들 지금 다 꽃대입니다. 45,000원이랍니다. 하나 있습니다. 브레이니아입니다. 브레이니아 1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익소라입니다. 익소라 8,000원이랍니다. 익소라 하나입니다. 난타나 이렇게 되어 있는 난타나 이 아이들 26,000원이랍니다. 난타나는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하죠. 임파첸스입니다. 임파첸스 이렇게 되어 있는 임파첸스 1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바나나 애목대 수국 얘들 애목대로 바로 키우실 분들 얘들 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체리 세이즈 한입 세이즈 2개 이 아이들 10,000원이랍니다. 체리 한입 세이즈 흑진주 지금 꽃 다글다글 다시 계속 흑진주는 꽃이 피고 지고 하지요. 흑진주 다글다글 피는 아이 이 아이 23,000원이랍니다. 할인해서 여인초입니다. 여인초 이 아이들 여인초 13,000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록스 안전 올동되는 프록스랍니다. 프록스 대프록스 이 아이들 향기 있습니다. 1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보석금전수입니다. 보석금전수 이 아이들 11,000원입니다.
온베르다입니다. 공기정화식물도 되지만 암모니아 냄새를 아주 잘 잡아준다 합니다. 18,000원이랍니다. 타마야 이렇게 되어 있는 타마야 이 아이들 12,000원이랍니다. 푸전 화이트입니다. 푸전 화이트 이 아이들 23,000원이랍니다. 이끼 용담이랍니다. 이끼 용담 이 아이들 지피식물로 매우 좋습니다. <laughs> 지금 하나에 아마 5,000원 정도 갈 정도로 컸습니다. 4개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고추입니다. 고추 이 아이들 고추 얘들 5,000원이랍니다. 향베고니아, 향베고니아입니다. 향베고니아 이 아이들 꽃이 한번 지고 다시 핀 아이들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들 칼란디움이랍니다. 얘들 17,000원씩입니다. 칼란디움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17,000원씩이랍니다. 향기 별꽃 지피식물로 얘 매우 좋습니다. 향기 정말 좋습니다. 향기 별꽃 지피식물 19,000원입니다. 병꽃입니다. 병꽃 이 아이들 올동하는 병꽃 얘들 5,000원이랍니다. 분홍 말발도리 얘들은 분홍색 말발도리랍니다. 분홍색 꽃 얘들도 분홍 말발도리 핑크 말발도리 8,000원입니다. 그리고 초록고사리 얘들은 초록고사리 얘는 8,000원입니다. 그리고 형광스킨 형광보스터 얘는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16,000원입니다. 크로톤 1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지리홍 얘들 9,000원입니다. 그리고 지리홍 9,000원. 그리고 레드콩고입니다. 레드콩고 12,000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